안녕하세요, 닥터씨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마 지방이식과 이마 필러 시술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방이식 필러 시술과 상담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마에 지방이식이 좋은지 필러가 좋은지 질문들을 저에게 많이 하십니다. 지방이식은 자신의 지방을 채취하여 정제한 후에 이식하는 방식입니다. 필러는 인위적으로 제조된 각종 물질을 주입하는 방식입니다. 지방이식이냐 필러냐를 선택하는 몇 가지 기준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이마 볼륨을 얼마나 높이고 싶은지에 따른 기준입니다. 충분한 이마 볼륨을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지방 이식을 추천드립니다. 필러로는 충분한 볼륨은 어렵고 꺼진 곳을 채우는 정도의 느낌으로 시술을 합니다. 지방 이식은 1차로 끝내는 경우보다 2차 시술까지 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따라서 충분한 양의 지방을 이식할 수 있어서 볼륨을 많이 낼 수 있습니다. 오히려 너무 볼륨을 과도하게 이식해서 문제인 경우도 많습니다. 요즘은 강남 미인도 스타일의 누가 봐도 과한 이마의 트렌드는 선호되지 않습니다. 원래 자기 이마인 듯이 자연스러운 볼륨감을 원하시는 분들이 훨씬 많습니다. 따라서 정말 자연스럽게 하시고 싶은 분들은 필러도 괜찮습니다. 다만 필러는 주입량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부작용 위험이 높으므로 적당히 시술해야 합니다. 둘째, 유지기간입니다. 필러의 경우 종류에 따라 다르기는 하지만 보통 1에서 2년 정도 유지됩니다. 저에게 지방이식 상담을 오시는 분들 중에서 이미 이마에 필러를 맞은 상태인 분들이 많으십니다. 그분들 중에서 3, 4년 지났는데도 필러가 남아있는 경우도 꽤 있으세요. 이런 경우는 필러가 그렇게 오래 남아있기는 어렵고 자기 조직이 증식되어서 오래 유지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다만 히알루론산 필러를 넣은 지 수년이 되신 분들도 필러 녹이는 주사를 맞으면 녹는 경우도 있는 것으로 봐서는 생각보다 필러가 오래 남는 경우도 있기는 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엘란쎄라는 자기 조직을 증식시키는 필러가 있습니다. 엘란쎄는 필러 성분은 2개월 정도면 사라지는데 자신의 콜라겐이 증식되는 필러입니다. 유지기간은 엘란쎄 성분에 따라 다르지만 엘란쎄 M 기준으로 보통 2년 정도로 봅니다. 엘란쎄의 장점은 히알루론산 필러로 시술한 경우보다 이마 모양이 더 자연스럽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마 시술은 히알루론산 필러보다 엘란쎄로 시술을 많이 합니다. 그런데 엘란쎄는 히알루론산처럼 녹일 수가 없기 때문에 처음에 완벽하게 시술을 해야 됩니다. 따라서 이마 지방 이식이나 필러 시술 경험이 매우 많은 경우에 자신감 있게 시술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방 이식의 경우 지방이 생착이 잘 되면 10년이 넘어도 잘 유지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다만 지방의 생착률은 사람마다 체질에 따라 편차가 매우 큽니다. 일반적으로는 살이 조금만 쪄도 얼굴살부터 찌거나 몸은 말랐는데 얼굴에는 살이 좀 있으신 분들, 그런 분들이 생착률이 높은 경우가 많습니다.
반대로 살이 조금만 빠져도 얼굴 살부터 빠지고 몸에는 살이 있는데 얼굴은 마른 체질은 생착률이 낮은 경우가 많습니다. 저의 경우는 1차 지방이식 때는 지방을 적당히 이식합니다. 그리고 두세 달 후에 2차 지방이식 할 때 봐서 생착이 잘 되어 있는 경우에는 가볍게 리터치하고, 지방 생착률이 낮은 경우에는 지방을 더 충분하게 이식을 합니다. 저는 2차 지방이식 시에도 지방을 다시 채취해서 생지방으로 이식을 합니다. 지방이 상하거나 오염되는 부작용을 최소화시키고 지방을 채취하자마자 프레시한 지방을 바로 이식해서 생착률을 더 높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지방이 생착이 잘 된다고 다 좋은 것은 아닙니다. 지방이식을 처음 고려할 때는 모든 분들이 생착이 잘 되기만을 바라십니다. 그러나 생착이 잘 된 후에 체중이 늘면 이식한 부위에 살이 많이 쪄서 이마가 부풀어 오릅니다. 즉 생착된 지방은 그냥 자기 살이 되는 것이므로 체중이 늘면 이식한 부위에 살이 더 찌는 것입니다. 따라서 지방이식한 후에 체중이 너무 늘어서 이마가 너무 볼록하게 부풀어 올라서 제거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그러나 이마 지방은 제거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울퉁불퉁해지기도 쉽고 감각 이상이나 신경 손상 위험이 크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처음에 이식할 때 적당히 이식하고 욕심을 다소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지방은 넣기는 쉬운데 빼기는 매우 어려워요. 그렇기 때문에 과유불급의 원칙을 명심해야 되겠습니다. 결론적으로는 충분한 볼륨을 오래 유지하기 원하시는 경우에는 지방 이식이 좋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셋째로는 시술의 간편성과 경과입니다. 지방 이식의 경우 시술 후에 소독하러도 오셔야 되고 지방 채취 절개 부위의 실밥도 제거해야 됩니다. 그리고 2차 시술 시에도 똑같은 과정을 반복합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이식한 지방량이 많으면 붓기가 필러보다 더 심하고 오래갑니다. 평균 7일에서 10일 정도 붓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방이식은 대부분 수면마취로 시술하기 때문에 수면마취 부담감도 있습니다. 그러나 필러 시술의 경우에는 국소마취로 시술하고 시술 시간도 짧고 붓기도 적습니다. 따라서 스케줄상 시간이 없으신 분들 중에서 이마 볼륨을 가볍게 살리는 정도로 시술을 원하시는 경우는 필러가 더 선호됩니다. 그러나 시간이 충분하시고 충분한 이마 볼륨을 내고 싶으며 오랜 유지기간을 원하시는 분들의 경우 지방이식이 선호됩니다. 다음으로는 이마의 지방이식이나 필러 시술 시 생길 수 있는 증상과 경과 그리고 부작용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마의 지방이식이나 필러 시술 시에 두피 감각 이상 증세가 생기는 경우가 꽤 있습니다. 눈썹 부위를 건드리면 정수리 쪽이 찌릿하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고 두피 감각이 뭔가 이상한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증상이 생긴 경우 대부분은 한두 달 정도면 사라집니다. 그러나 간혹 반년 이상 증상이 지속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한 지방이식 시에는 드물게 석회화나 결절 등이 생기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것은 지방이식의 양이 많아질수록 이러한 확률이 증가됩니다. 따라서 적당한 양을 이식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필러의 경우에도 결절, 염증 등이 생길 수 있습니다. 필러 역시 주입한 양이 많아질수록 이러한 부작용의 확률이 높아집니다. 그리고 필러의 경우 미간 부위 시술 시 매우 주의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안구로 가는 동맥으로 필러가 들어가서 실명이 되는 사고가 매우 드물지만 발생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지방이식의 경우에도 실명이 되는 경우가 발생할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확률은 지방이식보다 필러가 훨씬 높습니다. 따라서 저의 경우 필러 시술 시 원칙적으로는 미간 부위에는 주입하지 않습니다. 또한 눈썹 뼈가 돌출된 경우에는 필러나 지방이식 시술 시에 눈썹 뼈 위쪽부터 주입을 해야 됩니다. 지방이식 후에 눈썹 뼈가 더 튀어나와서 이상해 보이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또한 이마나 미간 근육을 많이 쓰시는 경우에는 필러나 지방이식 모두에서 유지기간이 짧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근육을 많이 써서 모양이 흐트러지기도 합니다. 이런 경우 미간이나 이마에 보톡스를 같이 맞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마나 미간 근육을 많이 쓰시는 분들이 보톡스를 맞으면 눈이 상당히 무거워서 적응 기간이 2, 3주 정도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평소에 습관적으로 인상을 많이 쓰시는 경우에는 지방 이식이나 필러 시술 후에 눈썹 위쪽부터 꺼지게 되어 신경이 많이 쓰이게 되는 경우가 꽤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시술 전에 이런 상황을 미리 예측해서 눈썹 위쪽이 꺼짐이 예상되는 경우에는 미리 그 부분에 충분하게 이식을 하고 미간 보톡스도 같이 맞게 됩니다. 따라서 시술 전에 이런저런 신경을 써야 할 분들이 꽤 많습니다. 지방이식의 경우에는 지방을 채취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보통 허벅지에 승마살에서 지방을 채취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부분이 생착률이 높으며 지방 채취도 용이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지방 채취 부위가 패이는 부작용도 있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지방흡입 시술 경험이 많은 의사들이 지방이식으로 넘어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지방을 뺄 줄 알아야 그 지방을 이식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지방을 채취하는 과정이 귀찮다고 초보 의사들에게 맡기는 경우들도 있는데, 집도의 한 명이 상담, 지방 채취, 지방 이식, 치료, 경과의 모든 과정을 책임져야 할 것입니다. 지방 채취는 복부에서 하기도 하는데 복부는 승마살보다는 울퉁불퉁해질 확률이 높아서 좀 덜 선호되고요. 그리고 지방 이식을 원하시는 분들이 지방이 별로 없는 분들이 많아서 복부에 적은 지방을 억지로 빼다가 패이는 경우도 있습니다. 한번 패이고 유착이 되면 교정도 어렵습니다. 지방 이식을 위한 지방 채취는 지방 조직을 살려서 빼기 위해 다소 굵은 관으로 채취해야 되기 때문에 정교함이 원래 지방흡입 할 때보다 떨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이전에 지방흡입을 전신에 하신 경우는 지방 채취할 부위가 없어서 지방이식이 어렵기도 합니다. 그리고 마른 분들이 지방이식이 필요한데 너무 말라서 뺄 지방이 없기도 합니다.
이런 경우는 지방 이식이 문제가 아니라 지방을 채취하는 게 훨씬 어렵습니다. 저의 경우 38kg인 여성까지 허벅지에서 지방을 빼보기는 했습니다. 체중이 40kg 초반이신 분들이 매우 많이 오세요. 이런 분들은 정말 꼭 해드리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마른 분들은 아무리 먹어도 살이 안 찝니다. 그래서 얼굴이 너무 말라 보여서 나이 들어 보이기도 하고 아파 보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정말 지방 이식을 원하시는데 너무 말라서 지방을 빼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타병원에서 뺄 지방이 없다고 퇴짜 맞고 오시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러나 저는 지방을 최대한 뺄 수 있게 노력을 합니다. 그런데 마른 분들이 지방 흡입이 살이 많은 분들 지방 흡입보다 훨씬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없는 지방을 억지로 빼야 하는데 그렇다고 또 울퉁불퉁하게 빼면 안 되기 때문입니다. 정말 쉬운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오늘 이야기가 많이 길어졌습니다. 그러나 사실 할 말은 훨씬 더 많습니다. 그런데 그러면 영상이 너무 길어지기 때문에 이쯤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정말 지방 이식이나 필러 시술을 원하시는 분들은 이 영상만으로 시술을 결정하지 마시고 경험이 많은 의사와 충분히 상의를 한 후에 결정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여기도 좀 봐주시고요.
여기 보시고 나서 이쪽도 봐주세요.
이쪽 여기도 봐주세요. 여긴 없나요? 네.